적막한 후회. 시 홍진숙, 낭송 박영애. 졸고 있는 고양이 등 위로 탱탱하게 튀어오르던 햇볕이 허공으로 사라진다. 다시 돌아오지 않을 햇볕 아득하다. 자주 안부를 물어오던 구순 엄마 목소리가 끊어졌다. 내 뿌리도 뽑혔다. 한 번도 착하지 않았던 날들을 떠올리는 일이 버릇으로 늘어갈수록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들은 아득하다. 공허롭게, 명료하게. 공허롭다는 말의 의미를 끌고 온 나를 키워낸 뿌리의 기억들을 건너와 온몸 구석구석 빈틈없이 무성하게 자라나는 돌이킬 수 없는 반성의 숲을 착하지 않았던 이파리가 되어 발이 부르트도록 걷는다. 상처가 아리다.